지금 제가 경복궁으로 가고 있어요. 이제 페리아를 맞아서 스페인에 갔으면 너무 좋았겠지만 그렇게 다 상황이 여의치가 않잖아요. 그래서 오늘 좀 기분 좀 내보려고 경복궁에 이제 스페인 드레스를 입고 가서 사진 촬영을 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 급하게 짐벌? 이런 것도 사고 그랬는데 사용법을 몰라서 오늘은 사용을 못할 것 같아요. 일단 경복궁으로 갈 택시를 타고 있어요. 네, 그러면 경복궁 문 앞에서 다시 볼게요.
Hola, buenas tardes. Hola, hola, hola. 서울사라입니다. 오늘은 경복궁에 왔어요. 이제 4월 달이 되면 4월의 축제 Feria de Abril 세비야에 제가 굉장히 가고 싶은 마음이 드는데 코로나 상황이 아직 완전하게 풀린 것도 아니고 이렇게 마음의 그리움을 어떻게 달랠까 하다가 경복궁에 와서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이 세비야나스 드레스 의상을 입고서 한번 춤을 춰보자고 합니다. 그리고 들어가서 예쁜 사진도 찍고 오늘은 한번 그렇게 해보려고요. 같이 가세요. 길거리에 이렇게 의상을 입고 돌아다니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서울 한복판에 저 혼자 이 옷을 입고 돌아다니니까 약간 민망할 것도 같은데 저기 한복 입으신 분들도 계시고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예, 계속 가볼까요? 경복궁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예. 한복이 아닌 플라멩코 의상을 입고 오니까 기분이 좀 새롭네요. 예. 일로는 못 들어가나? 소중하게. 네. 여기 보니까 한복 입은 친구들도 있고 다음에는 저도 한복을 입고 한번 와보겠습니다. 근데 오늘은 4월이 다가기 전에 그 다음에 저의 페리아 기분을 좀 만끽하기 위해서 이렇게 와봤어요. 네. Hola, buenas tardes. Soy Sara. Bueno, en 유튜브에서 서울사라라고 돼 있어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오늘은 경복궁에 와 있어요. 왜 와 있냐면 4월이 되면 저는 이제 마음이 두근두근 거려요. 왜?
왜냐면 제가 세비야에 오래 있었는데 세비야에서 매년 4월이 되면 4월의 축제를 즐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아실 수도 있는데 Feria de Abril 4월의 축제라고 하는 세비야의 큰 축제를 잠깐 소개를 드리고, 왜냐면 제가 오늘 이 세비야나스 드레스를 입고 왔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 축제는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그때 목축 거래를 하면서 사람들이 그 장터의 개념으로 시작했다가 지금의 규모로 그냥 시의 축제로 이렇게 굉장히 발전한 케이스고요. 아마 이제 실제로 가보시게 되면 아시겠지만 또 언젠가 가시겠지만 모든 사람이 이렇게 예쁜 드레스를 입고 그 페리아 축제를 벌이는 그 장소에 가서 이렇게 춤을 추고 일주일 동안 먹고 마시고 사교를 하고 비즈니스를 하기도 하고 그런 정말 진정한 축제의 장으로 도시 전체가 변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사실 제 마음은 4월이 되면 항상 그 세비야 그 축제에 참여하고 싶지만 지금 코로나 상황이 아직 그렇게 진정이 된 것도 아니고 그래서 경복궁에 나와서 제가 이 드레스를 입고 내 마음의 고향 그리고 또 나의 고향 제 서울이거든요. 여기서 한번 기분을 내보고자 합니다. 네. <laughs> Hola, buenas tardes. 지금 한 4시 반 정도 된 것 같아요. 이제 buenas tardes가 맞고 지금 경복궁에 와 있어요. 제가 경복궁에 와본 지가 너무 오래되긴 했는데 그래도 저한테 익숙한 거는 사실은 세비야의 카테드랄이라는 대성당, 그 다음에 레알 알카사르. 그게 어떻게 보면은 제가 관광지 한복판에 세비야에 있을 때 살았기 때문에 더 친숙한 장소가 돼버렸는데, 오늘은 이제 4월에 축제 세비야에 지금 뭐 당장 갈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조금 코로나가 더 잠잠해지고 우리 일상이 더 회복이 된 다음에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오늘은 약간 기분을 내보고자 경복궁에 와봤어요. 그것도 이제 세비야나스 드레스를 입고 왔어요. 그래서 여러분 보시면 세비야나스 드레스 제가 이렇게 입고 있고, 그 다음에 머리에는 꽃을 달았어요. 근데 꽃을 달 때 보통은 여기 이렇게 정수리 바로 위에 다는 게 약간 어색해 보일 수 있는데, 이렇게 정수리 위에 많이들 달기 때문에 사실 어디에 꽂아도 상관은 없지만 이게 해별로 이렇게 좀 유행이 있는 것 같아요. 요즘엔 추세는 머리 위로 많이 가는 적이고, 물론 자기 머리 모양에 맞게 다른 곳에 꽂아도 상관은 없어요. 예, 근데 그 아주 전통적으로 typical하게 꽂는 게 머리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머리에 꽂아봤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보통 feria 때 하는 귀걸이들은 굉장히 bold한, 굉장히 큰 귀걸이를 많이 해요. 실제로 지금 제가 이렇게 지금 한 귀걸이 있잖아요. 제가 좀 더 가까이 가볼게요. 이 귀걸이, 이것도 생각보다 큰데 요 귀걸이보다 훨씬 큰 것도 많이 해요. 무겁지 않냐? 근데 제가 실제로 해보면 무겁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요거는 이제 그렇게 무겁지 않고, 그 다음에 무거운 거는 또 사람들이 감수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feria 장에 가다 보면 이제 춤을 춰야 되잖아요. 그런데 거기가 caseta, 우리가 임시 가옥을 짓는데 그 caseta를 들어갈 때는 실내지만 사실 밖에는 이런 그냥 흙바닥이에요. 그러면은 어떤 신발을 신어야 되냐면은 이제 뭐 다양하게 자기가 원하는 신발을 신을 수 있지만, 지금 제가 신발을 한번 보여드리자면, 예, 여기 보면은 이렇게 alpargata라고 해요. 그래서 이거를 보통은 많이 신어요. 왜냐하면 이게 굉장히 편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굽 높이가 되게 다양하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 굽 높이에 맞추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땅에 끌리면 안 되니까. 그리고 일단은 feria 기간 동안은 춤을 많이 추기 때문에 편해야 돼서 이거를 굉장히 많이 신는 편이에요.